안녕하세요, 로코콩입니다. 오늘은 채팅 종류와 채팅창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아에는 여러 대화가 있는데요. 일반 채팅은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들, 예를 들면 엘가시아의 아리아노브 1채널에 있다면 아리아노브 1채널 유저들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지역챗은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 채팅이 가능한데요. 엘가시아에 있다면 엘가시아 지역 전체와 소통이 가능합니다. 지역챗은 대륙간 소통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바다나 섬은 프로키온의 바다와 기에나의 바다로 지역이 나눠집니다. 길드 채팅, 파티 채팅 외에도 공격대 채팅이 존재하는데요. 공격대는 4명이면 상관이 없지만 8명이 가는 레이드에선 중요해집니다. 그 이유는 8명이 가는 레이드에선 1파티, 2파티가 나눠지기 때문인데요. 내가 1파티에 속해 있는데 파티 채팅으로 말을 하게 되면 1파티에 속해 있는 사람들만 내 대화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대로 말을 하게 되면 레이드에 참가한 모든 인원이 대화를 볼 수 있습니다. 길드 그룹 채팅을 설명하기 전에 길드에 대해 조금 설명해보자면 로아 특성상 부캐를 키우는 게 자연스러운데요. 한 캐릭터당 하나씩 길드를 가입할 수 있습니다. 본캐는 로코콩이라는 길드에 가입했다면 부캐는 하코콩이라는 길드에 가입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길마는 이중 길드를 방지하고자 길드원을 모집할 때 이중 길드 X라고 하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캐, 부캐 모두 같은 길드에 가입하기엔 길드의 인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길드 또한 본캐 길드 아래 부캐 길드를 설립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본캐 길드와 부캐 길드가 동맹을 맺어 그룹을 만드는데 이때 길드 그룹에 있는 전원에게 내용 전달을 할 때 사용하는 게 길드 그룹 채팅 시스템입니다. 본캐 길드 및 부캐 길드 모두에게 내용 전달이나 안부 등을 얘기할 때 유용하겠죠? 영주 채팅은 영지 내에서 사용하는데요. 채팅창의 내용을 상단에 크게 띄워줍니다. Broadcast 같은 기능입니다. 또한 각 채팅별로 빠르게 변경할 수 있는 채팅키가 있습니다. 일반 채팅은 /s인데요. 슬래시 니은 한글로 쳐도 변경됩니다. 채팅창 활성화가 된 후 방향키를 위아래로 움직이면 내가 쳤던 지난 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파티를 구할 때 종종 쓰는 기능입니다. 채팅창은 기본창 외에도 추가로 생성이 가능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채팅 탭 설정이 가능한데요. 로코콩은 일반, 귓속말, 파티, 공대로 설정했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새 탭이 생성되는데요. 마우스로 잡고 끄집어내면 별도의 창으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채팅 탭 오른쪽 상단의 삼각형 부분을 잡고 움직이면 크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탭은 원정대 공유로 한 캐릭터를 설정하면 다른 캐릭터도 같이 변경됩니다. 새 탭 부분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게 되면 목록이 뜨는데요. 대화 내용을 초기화하고 싶을 땐 채팅 비우기를 누르면 창이 초기화됩니다. 채팅 탭 설정에 들어가면 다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서 이름을 변경할 수 있고 보고 싶은 메시지의 종류를 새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채팅 탭 제거를 누르면 만들었던 채팅 탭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 자물쇠를 누르면 채팅창을 잠글 수 있는데 채팅창을 잠그게 되면 크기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다시 자물쇠를 누르면 풀립니다. 톱니바퀴는 채팅창 옵션인데요. 창의 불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고 텍스트 크기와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밝기를 줄이면 검은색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제일 처음 채팅창을 제외하고는 꺼낼 수 있는데 다시 집어넣으려면 마찬가지로 마우스로 잡아 끌어 옮겨주면 합체시킬 수 있습니다. 로코콩은 귓속말, 파티, 공격대 정도만 빼서 쓰는데 1번 채팅의 옵션을 변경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채팅창을 접게 되면 채팅을 볼 수도 칠 수도 없어 간혹 접은 걸 까먹고 채팅을 치면 스킬 연사 및 창이 오픈됩니다. 채팅 탭은 새로운 메시지가 생기면 반짝이는데요. 알림 끄기 기능을 설정하면 새로운 메시지가 생겨도 반짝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채팅창에 위치를 태그할 수 있습니다. M을 눌러 지도를 켜고 채팅창을 활성화한 다음 Shift키 플러스 우클릭을 하면 채팅창에 해당 위치가 공유됩니다. 더 정확한 위치를 공유하려면 마우스 휠로 지도를 키워서 위치를 찍어주면 좋습니다. 오늘은 채팅 종류와 채팅창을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로코콩이었습니다.